25인분이에요. 절반은 12.5인분, 또 그의 절반은 0.25인분. 그러니까 이것을 25인분을 3등분하면, 이거를 3등분하게 되면 이 하나가 8인분이라는 소리네, 대략. 그러니까 이 하나가 8인분. 이게 아닌 것 같아. 네, 그냥 넣어야 될 것 같아, 물에. 이거 어떻게 하죠? 들어가. 들어가. 오! 혹시 이제 제 방송 보시는 이 당면 만드시는 분들, 예, 조금만 짧게 해주세요. 짧게. 예, 너무 기니까 물에 안 담그지잖아요. 이야, 우와, 훨씬 부드러워졌다. 오, 신기하네. 와, 이거 뭐야. <gasps> 우와. 아니, 근데 이게 8인분이라고요? 이게? 이거 어떻게 8명이 먹지, 이거를? 네, 저로서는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이해가 안 가네요. 자, 일단 홍당무랑 여기 파프리카 넣고요. 이렇게. 자, 양파도 넣읍시다, 양파. 예. 준비한 어묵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예, 간장. 자, 들어가라. 이게 핵심이에요. 자, 이렇게 양념이, 예, 당면에 배이도록, 예, 양념이 당면 속에 들어가 버리니까, 예, 색깔이 진한 거예요. 이렇게. 이야. 자, 마지막으로, 자, 이제 부추 들어갑니다. 부추. 우와. 어묵, 돼지고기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불을 끄고요. 네. 잡채. 네, 오늘 요리 완성. 네.
이 잡채를 보시면은, 진짜 참, 이 뭐라 그럴까요? 우리나라 같이, 하나의 경제, 조화, 뭐 이런 것 같아요. 모두가 하나같이 조화롭게 어울려서, 쓸데없는 소리죠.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네.